박하나는 김사건과 이연두가 회사 일로 가까이 지내는 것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사 일 밤 팔 시 삼십 분 방송된 케이비에스 일티비 드라마 결혼하자 맹꽁아 팔십삼 회에서는 가까워진 서민기와 강진아를 바라보는 맹공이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서 퇴근 시간 무렵 맹공이는 서민기에게 오늘 병원 검진 날인데 같이 가줄 수 있냐고 물었고 서민기는 메일만 보내고 가자고 답했다. 이때 강진아가 다가와 헤르메스 측에서 오늘 바로 미팅이 가능하다고 한다. 내가 아버지를 통해서 그쪽 사람을 잘 안다고 했지 않냐고 말했다. 강진아는 설마 같이 퇴근하려던 거냐며 맹공이를 향해 이 프로젝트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지 않냐, 이걸 망칠 생각은 아니겠지? 라고 압박했다. 서민기는 맹공이에게 미안하다고 했고 맹공이는 먼저 퇴근하겠다며 홀로 검진을 받으러 갔다. 퇴근한 맹공이는 저녁 식사를 준비하며 된장찌개를 끓였고 냄비 받침이 없자 근처에 있던 책을 받침으로 사용했다. 이를 본 정주리는 화를 내며 당장 치워 라고 소리쳤다. 정주리는 이게 얼마나 귀한 책인데 너희 집에선 책을 이렇게 취급하냐? 라며 비난했다. 이어 하여간 강명자 딸 아니랄까봐 마음에 안 든다고 불만을 드러냈다. 식사 중에도 맹공이는 늦게까지 퇴근하지 않은 서덕수를 걱정하며 언급했지만 정주리는 지금 우리 상황을 비꼬는 거냐? 며 언짢아했다. 그녀는 지금 회장님 댁에 얹혀 사는 걸 그렇게 강조하고 싶은 거냐? 고 쏘아붙였다. 이에 맹공이는 그런 의도가 아니라고 했고 서민기는 예전에 그 집 반지하에서 산 적도 있는데 뭘 그런 걸 가지고 그러냐며 상황을 무마하려 했다. 하지만 정주리는 서민기, 넌 왜 그런 말을 하냐? 며 화를 내고 맹공이를 향해 또 너희 엄마한테 가서 다 일러바쳐 보라며 자리를 박차고 나갔다.